자, 좌표와 그래프, 그래프의 이해 일곱 번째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는 어느 도시의 강수량 변화를 시간에 따라, 강수량 변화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이 그래프의 가나다라 구간을 해석한 것으로 알맞은 것을 차례대로 나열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에 있는 X축은 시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Y축은 강수량이에요. 비가 얼마나 왔느냐 하는 거죠. 그러면 제일 처음 그래프를 한번 봐보세요. 자, 봐봅시다. 제일 그 처음 그래프는 여기가 이렇게 반듯하죠. 반듯해요. 평행, 평행하죠. 그 말은 지금 강수량이 이만큼인데 강수량이 어쩐다. 지금 올라가면은 강수량이 높아지는, 많아지는 거고 내려가면 강수량이 적어지는 건데 지금 이게 반듯해요. 그러면 어쩐다고 말할 수 있어요? 강수량이 많아진다, 적어진다, 변화가 없다. 예, 변화가 없죠. 강수량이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다가 그 다음에 이 빨간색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내려온다는 것은 자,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내려오고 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 말은 시간이 어점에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오른쪽 왼쪽은 시간이고 위쪽 아래쪽은 강수량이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빨간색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 내려오고 있다는 것은 강수량이 어쩐다? 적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다의 구간에 가서는 또 반듯합니다. 그 말은 강수량이 적어졌는데 자, 이때부터의 시간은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빨간색이 어째져 갖고 있어요. 그대로 반듯하게 있잖아요. 강수량이 높아지지도 않고 낮아지지도 않으니까 또 여기는 뭐라고 말한다? 변함이 없다. 그러다 마지막에 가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 그래프가 어쩌고 있어요? 위로 올라가고 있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위로 올라간다는 건 시간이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위로 올라가. 강수량이 위로 올라가. 강수량이 어쩐다? 많아진다. 자, 그래서 여기 가 부분은 어쩐다? 변함이 없다. 변함이 없다. 디귿. 자, 제일 앞에는 디귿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내려오니까 두 번째 나의 구간에서는 내려오니까 강수량이 밑으로 내려와. 강수량이 어째진다? 감소한다. 야, 니은에 감소한다고 나왔죠. 감소한다. 그 다음에 다의 구간에서는 또 빨간색이 어쨌다? 예, 반듯하니 있다. 즉 강수량이 어쩐다? 변함, 변함이 없다. 다시 디귿이 되겠죠. 그러다 마지막에서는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간다는 건 강수량이 어째진다? 많아진다. 그래서 뭐다? 증가한다. 기역이 되겠죠.
자, 해석할 수 있겠죠? 예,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몇 번? 예, 오 번이 답이 있네요. 오 번. 이렇게 해서 답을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읽을 줄 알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다음은 진구가 시간에 따른, 자, 시간입니다. 또 시간에 따른 환율의 변화, 환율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를 보고 말하는 내용이다. 기역에서 디귿 중, 기역에서 디귿 중 진구가 본 그래프를 골라라 그랬어요. 자, 요 글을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그래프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이 개월 전부터 계속 오르던 원달러 환율이 미국 대통령이 연설한 뒤로 내리다가 계속 오르던, 계속 오르던, 첫 번째는 계속 올랐죠. 계속 오르다가 연설한 뒤로 다시 내리다가 다시 빠르게 오르기 시작했다. 자, 오르다가 내리다가 빠르게 올라가다. 빠르게라는 말이죠. 급하게 확 올라간다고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가로축을 보니까 가로축은 시간이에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Y축은 환율이에요. 환율이 위로 가면 높아지고 아래로 가면 낮아지겠죠. 자, 그러면 계속 오르다가 내리다가 다시 올라. 자, 이거 기역부터 한번, 이 기역은 파란색입니다. 자, 어쩌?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갔네요. 내려오다, 올라가다, 내려오다, 올라갔네. 기역 있네. 다시 니은 한번 봐볼까요? 자, 니은은 빨간색이네요. 자, 올라가다가 여기 어때요? 살짝 여기 높이보다 더 높이 올라갔지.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또 올라갔어요. 니은은 계속해서 올라가네. 근데 이것, 이것하고 이것하고 같이 오르는 그래프지만, 네, 해석을 또 하자면 이건 어째요? 경사가 높게 올라가죠. 근데 여기는 완만하게 가죠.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표현하듯이 빠르게 올라가는 겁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이거는 어때? 느리게 올라가. 완만하니까. 다시 여기는 예, 그냥 또 올라가죠. 이거는 빠르게, 이것보다 이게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예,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말이에요. 자, 니은은 빠르게 올라가다가 느리게 올라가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그래프예요. 디귿, 디귿 검정색입니다. 처음에 어쩌다가 예, 밑으로 내려버렸네요. 내려오다가 급하게 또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와요. 내려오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그럼 여기서 올라가 계속 오르던 것이 연설한 뒤에 내리다가 다시 빠르게 오르기 시작하였다. 그러면 몇 번이 되겠어요? 예, 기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별로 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러나 예, 그래프를 항상 그래프를 보는 요령은 가로축이 무엇에 대한 이야기고 세로축이 무엇에 대한 이야기고, 그래서 이 가로축과 세로축과의 관계를 예, 그래프를 보고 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